응, 호텔에서 수영할 거예요.
승환이 필리핀 와서, 어, 승환이 필리핀 와서 호텔 몇 번이나 갔어요? 지금 네 번째예요, 벌써.
다섯 번째만 가면 그만.
<laughs> 아니, 호텔에 거의 다 왔습니다. 내려서
이제
음, 체크인 할게요. 자, 우리 로이베베 이제 신나서 수영장 가는 길이에요.
네. 저 엄청 빨라요. 저쪽이다.
엘리베이터 눌러주세요.
옥상인가요?
네.
위에요?
네.
몇 층이죠?
스카이 라운지 눌러주세요.
몇 층이죠, 엄마?
제 꼭대기층.
몇 층인데 말해주세요.
스카이 라운지예요.
스카이 라운지가.
올라가겠습니다. 들어가세요.
어, 여기 빨리. 뭐야, 지붕인데?
<laughs> 승현아 이쪽이야.
알 것 같아요.
알 것 같아요? 어?
네. 여기 이렇게 생겼네.
이야. 승현아 이리 와, 이리 와.
야?
<laughs>
끝까지 갔어.
멋있는데? <laughs>
뭐 여기 끝까지 갔어. 여러분들 보고는 따뜻한 물에 살기 때문에 주황색 이렇게 따뜻한 물에서 뭐라?
저녁 먹으러 불고기 브라더스로 가겠습니다. 메뉴, 메뉴부터 한번 체크해볼까, 우리 승하나? 메뉴가 뭐 뭐가 있는지. 우와. 여기, 여기.
여기야?
코리안 바베큐. 아들, 가자. 가자, 빨리 오세요.
왜요? 여기라면요. 여기.
여기로 갈 거예요.
엄마 물 줘봐.
알았어요, 잠깐만요.
이거 씻어서 먹게요.
뭐 먹으러 왔어요, 우리 아들?
떡볶이요.
떡볶이 먹으러 왔어요? 고기 먹으러 온 게 아니라? <laughs> Hi, ma'am. Good evening. You wanna share our device is only for two minutes.